네, 안녕하세요. 네, 사회혁신해봄협동조합의 민경인이라고 합니다. 앞에 발제를 들으면서 되게 마음이 뜨거워졌는데요. 저는 ENTP라서 약간 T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조금 어렵지만 좀 생각할 거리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좀 공감을 해보면 지금 현재 세계는 사실 사회혁신이 이미 한 차례를 휩쓸고 갔습니다. 이 사회혁신이 일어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여기 앞에 보시면 요즘 시대에 이제 VUCA world라고 하거든요. 이 VUCA가 모호하고 불확정성이 넘쳐나고 아무것도 뭔가를 알 수 없는 세상. 이런 세상에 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사람들은 멘탈이 붕괴되고 갈 길을 모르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어딘가를 떠나겠죠. 근데 이런 상황을 우리는 wicked problem, 사악한 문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매우 많은 나라들이 또 시민사회들이 또 개인들이 이 사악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를 놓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오는 방법론 중에 하나는요. 약간 어려운 이 프레임워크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문제의 변수가 몇 개지? 하나일 경우, 두 개일 경우, 세 개일 경우 이렇게 한번 나눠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의 변수가 하나일 경우에는 아주 쉽습니다. 여기 처음에 보시는 그냥 카테고리를 나눠서 아, 이때는 A니까 A로 행동해, 이때는 B니까 B로 행동해. 근데 변수가 두 개, 세 개 되면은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죠? 네, 멘탈 붕괴가 오면서 아, 이건 해결 못하겠다 라는 결과에 이르죠. 근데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그럴 경우 변수가 4개 이상의 문제가 됐을 경우 네, 그 유명한 정주영 회장님의 말씀처럼 해봐야 됩니다. 네, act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해본 사람만이 그 답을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코로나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던 건 말이 될까요? 그 드라이빙 스루에서 바로 키트 검사를 해서 이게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판단하는 거, 이거 시간이 오래 걸렸으면 아마 못했을 거예요. 근데 해보자, 해보고 안 되면 바꾸자 라고 했던 이런 실행들이 결국 선진국의 도약으로 나아가게 만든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사실 전 세계적으로는 이런 정책 실험, 이런 실험하는 문화들이 아주 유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점이 찍혀 있는 데가 정책 실험을 하는 연구소예요. 근데 이 연구소가 국가 단위도 있고 시민 단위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1인 기업들도 혹은 인플루언서들도 이런 실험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실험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까요?
보시면 저희가 보통 아는 과학 실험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과학의 핵심은 뭘까요? 네, 가설을 먼저 세우는 겁니다. 만약에 단상에 올라왔을 때 아재 개그를 하면 웃을까 안 웃을까? 이런 가설을 세우고 분위기를 보고 하나 던졌는데 웃는다. 그러면 네, 실험이 성공한 거죠. 그럼 두 개, 세 개를 막 던지게 되는 거죠. 이런 게 바로 네, 실험인데요. 이거를 정책의 관점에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정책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오늘 저의 주제는 과연 정부만 한다고 그게 될까? 그리고 정부의 이야기들이 이 시민의 이 눈과 귀를 또 말의 민주주의를 얼마나 실현할 수 있을까? 그러면 혹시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이런 고민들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실험의 방법은 여기 보시면 디자인 기반 접근이 지금 시민사회에서 아주 많이 하고 있는 design thinking 혹은 정책랩 이런 거인데요. 이거의 문제점이 뭐냐면 아주 좋은 혁신의 어떤 제도들이 있는데 혹은 방법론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정치에 투입이 안 된다는 고민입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했더니 ENTP라고 했잖아요. T에서 생각해봤더니 데이터를 가지고 등장하거나 아까 빠띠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몇만 명이 서명했다더라 이런 게 없으면 이게 정치권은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또 고민이 생기는 거죠. 캠페인을 하고 뭔가 요청을 했는데 그게 되는 과정들에서는 시민들이 얼마나 참여할까 했을 때 결국 행정부에서 집행부에서 하는 것 자체를 모니터링하는 정도에만 끝난다면 아, 이것도 좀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거를 뛰어넘는 곳이 있을까라고 하다가 이제 핀란드의 사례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 해주셨던 대로 덴마크나 혹은 스웨덴 이런 곳에서는 이제 북유럽 스타일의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북유럽 스타일의 정치를 비판하는 많은 분들 중에 하나가 거기는 인구가 작아. 그리고 원래부터 그런 전통이 있었어 라고 하죠. 근데 재밌는 건 2019년부터 핀란드가 아마 업데이트를 좀 해보시면 그 행복순위 1위로 바뀌게 됩니다. 예전에 한 20, 30년 전에 부탄이 행복순위 1위였거든요. 근데 지금 부탄은 행복순위 100 몇 위로 밀려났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불행한지 알게 됐대요. 근데 핀란드는 2019년부터 1위로 올라갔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정치 참여율이 높아졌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정치 참여율을 높였지? 이런 고민을 해보면서 핀란드 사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재밌는 게 한국에서 알려진 거는 그 핀란드에서 기본소득 실험을 했다더라. 근데 실패했다더라. 그럼 이제 보수에서는 봐라, 기본소득 실패했다 이렇게 되고요. 진보에서는 아니야, 이거 다시 해볼 수 있어. 우리도 요중에 살릴 수 있는 거 있어 이러는데요. 사실 왜 실패했냐 하면 핀란드에는 기본소득이 없어도 잘 돌아가는 사회보험들이 너무 잘 돌아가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실패한 거죠. 근데 이걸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저 맨 위에 맨 아래 strategic level이라고 해서 국가 단위에서 이런 정책 실험을 전국적으로 했어요. 근데 아, 이거 우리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됐는데 사실 핀란드 내에서는 세 개의 실험 단위가 있습니다. 맨 첫 번째가 grassroot level이라고 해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정책 실험을 만드는 플랫폼이 있고요. 이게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엄청난 효과들이 있고요. 중간에 이제 테마를 정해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지금 교육 문제 심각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7시에 등교할 때랑 10시에 등교할 때 이 성취도가 얼마나 높을 거냐. 이거를 이제 막 100분 토론을 하고 막 투표를 하고 이러면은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실험을 해본 거예요. 그 한 지역을 정해서 한 지역은 7시, 한 지역은 10시. 그랬더니 학업 성취도가 그 전엔 비슷했는데 6개월 후에 10시에 등교했던 애들이 학업 성취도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총리실에서 받아들여서 그럼 우리 애들 앞으로 늦잠 자게 하고 네, 잘 놀게 하고 10시에 등교해가지고 더 즐겁게 놀고 그랬더니 더 교육적 효과가 높아졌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 실험해봤는데 됐더라. 네, 해보니까 됐더라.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그 국가 레벨에서는 국가가 큰 어떤 계획들을 세우잖아요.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국가 레벨에서의 실험만 몇 개 가져와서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브랜드 뉴 민주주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만약에 시민사회 쪽으로 이 grassroot, 이 풀뿌리로 내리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얘기들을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게 이런 실험의 문화를 만드는 걸 누가 주도하냐? 누가 주도할 것 같으세요? 핀란드에서? 네, 핀란드 의원 내각제인데요. 총리실에서 지원합니다. 총리실에서 지원하는데 두 가지를 지원해요. 하나는 뭐냐면 이런 플랫폼도 제공하지만 제공하는 것 중에 대부분은 이런 플랫폼을 제공하고요. 또 하나는 매뉴얼 북을 제공하고 또 중요한 거는 입법을 할 수 있는 실제 기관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시민들이 대안을 내면 그것들이 실험을 하고 그 실험이 잘 됐어요 라고 하면 총리실에서 그걸 받아서 바로 전국적으로 만드는 거죠. 이게 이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프로토타입을 만든 플랫폼인데요. 보시면은 855건의 실험이 진행됐고요. 그 중에서 1,600명이 참여해서 이런 효과들을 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들어가 보시면 1,000개 넘게의 실험들이 되고 있는데 핵심은 이 1,000개 넘게 들어가는 실험에 비용을 누가 내냐? 중앙정부도 되고 지방정부도 되고 시민도 되고 기업도 낸다는 거죠. 이 참여가 정말 활성화돼서 이게 입법 사례로 추진되고 있는 세 가지 사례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이게 에스콜라 마을이라는 데인데요. 여기가 이제 탄광초원이었어요. 근데 선생님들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학부모들이 모여서 뭘 했냐? 아, 우리 실험 한번 해보자. 어떻게 실험할래? 선생님이 없는 학교는 어떨까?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어떻게 했냐면 중앙정부, 지방정부에서 돈을 일정 부분 내고 그 지역 주민들이 돈을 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누구냐면 그 지역의 주민들이 선생님이에요. 체육을 배우려면 스포츠 컴플렉스 가서 수영 강사님한테 체육을 배우고 미술은 큐레이터한테 배우고 이렇게 해서 1년을 했는데 이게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핀란드 총리실에서는 이걸 전국적으로 퍼뜨리게 됐죠. 우리 학교의 개념을 바꿔볼까요? 왜요? 우리 정치 실험 했는데 이게 성공했어요. 그럼 할 수 있는데 합시다. 라고 해서 수많은 지방정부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상담봇인데 어느 곳으로 이동한 사람들한테 지금은 이제 생성형 AI가 되게 활발하지만 2000년 초반, 2010년이 좀 지난 상태에서 국가 AI를 만들어가지고요. 국가에서 만드는 데이터를 이사 오는 청년들한테 제안을 해서 뭐가 어렵지, 뭐가 좋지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실제로 정책으로 만든 사례고요. 마지막으로 기업인데요. 아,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만드니까 이거 해결하고 싶어요 라는 거를 아까 그 플랫폼에 올린 거예요, 기업인이. 그랬더니 시민들이 너무 응원해요. 그럼 우리 같이 해볼까요 해서 정책 실험을 했는데 실제로 그 바이오를 통해서 그러니까 미생물을 통해서 포장지를 새로 만들지 못했지만 90% 이상을 종이로 바꿨다라고 합니다. 요것이 이제 핀란드 전체의 기업들의 되게 중요한 케이스가 돼서 이런 식으로 뭔가 하려면 기업들도 시민들의 정책 참여를 통해서 활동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짧게 말씀드렸지만 이런 정책 실험들을 통해서 새로운 민주주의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해봤어? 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조금 이런 브랜드 뉴 민주주의는 그 다음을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해봤는데 이런 얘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민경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